내 환각인가? 저 추추족들 뭔가 좀 이상해 보이지 않아? 맞아. 그동안 봤던 추추족들이 마물이긴 해도 이러진 않았어. 아, 바로 옆이 망석객잔이잖아. 그쪽 손님들이 위험하겠어. 보고도 모른 척한다면 마음이 편치 않을 거야. 우리가 해결하자. 아, 온몸에 사악한 기운이 가득한 녀석들 확실히 평범한 추추족보다 상대하기 힘들었어. 에? 저기 좀 봐. 사람들이 모여있잖아. 아! 너 저기 가면 쓴 사람 봤어? 추추족도 겁을 먹고 도망쳤어. 소 같은 선인을 말하는 거야? 그러고 보니 소도 비슷한 가면을 쓰잖아. 저 사람의 방금 전 술법은 소보다 더 선인 같아. 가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게 어때? 안녕, 우리는...
감사 인사는 됐어. 마물을 제거하는 건 선인의 본분이니 별거 아니야. 어라? 처음 보는 얼굴인데 난 또 내 신도인 줄 알았네.
난 페이몬이야. 이쪽은 내 길동무.
그렇군. 그럼 나도 내 소개를 하는 게 예의겠지. <clears throat> 이 몸은 철성 확진 천군이라고 해. 신도들이 성진 천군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바로 나야. 세상을 구하려 하산했다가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소원이 있다면 말해봐.
소원? 천군님은 소원을 들어줄 수 있어? 리월의 선인은 싸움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천군은 진군보다 급이 높아. 내 입으로 자화자찬하긴 좀 그러니 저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봐.
성진 천군님의 술법을 봤어? 엄청나다구! 아버지 지병도 고칠 수 있을 거야. 그런 술법을 보고도 의심할 게 뭐 있어. 당연히 진짜 선인이시지. 전에 아버지 지병으로 처방전을 받았거든. 불복류의 처방전과는 차원이 달랐어. 약을 달이니까 은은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게 신비로웠어. 물론 서리꽃을 넣어서 그런 거겠지만. 선인의 처방전은 정말 대단하다고. 아버지는 곧 쾌차하실 거야. 성진 천군님께 바친 골동품은 아버지 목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렇지?
성진 천군님이 계시니 천암군은 필요 없겠지? 난 상인이야. 저번에는 너무 감당하는 화물이어서 신뢰를 무릅쓰고 성진 천군님께 동행을 부탁했지. 근데 천군님께서 부적을 꺼내자 마물들이 모두 물러갔어. 화물을 운송하는 내내 코빼기도 안 보이더라고. 비용이 제법 비쌌지만 선인 초빙은 보통 일이 아니잖아. 너희 같은 외국인들은 아마 부담될 거야.
요새는 매일 희망에 찬 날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 너희도 성진천군님의 신도지? 난 약혼자가 말도 없이 떠나버린 후 매일 눈물로 날을 보냈어. 그러다 성진천군님의 선법을 시도해봤어. 그의 초상화를 태워서 그 재를 해가 뜰 때 바다에 날려보냈거든. 근데 이거 진짜 영험해. 그가 반드시 돌아올 거라는 게 느껴져. 이건 절대 자기 위안이 아니야. 그래서 내 혼수품을 성진천군님께 헌납했지. 그분이 아니면 결혼도 못할 텐데 평생 혼수품을 쓸 일도 없잖아.
어때? 신도들이 좀 과장을 했겠지만 전부 사실이야. <laughs> 농담을 참 잘하는군. 사람들이 량자라고 부르는 선가의 고수 설무량은 이런 말을 했지. 만물은 본디 하나로 얽혀 있어서 심리작용 역시 혼백과 사물의 결말이 이어진 인연의 하나이다. 그러니까 그들의 소원은 이미 실현되는 과정에 와 있어. 이제 알아듣겠어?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어. 어쨌든 사람들의 소원이 다 이루어진다는 거지?
맞아. 요 꼬맹이는 통찰력이 있구나.
근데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어.
그래? 뭔지 말해봐. 난 세상을 떠돌며 선행을 펼치고 있어. 괜한 사고를 방지하려고 얼굴을 감추는 거지.
그런 거구나.
그럼 둘의 소원은 뭐지? 뭔가 가슴 아픈 이야기가 있겠군. 그래, 그 소원을 들어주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아. 다만 성의가 좀 부족해.
성의가 부족하다고?
선인의 도는 깨달음에 있어. 내 말의 뜻을 깨닫지 못한다면 도와주긴 힘들지.
어쩌지? 저 사람이 말한 성의가 뭔지 아직도 모르겠어. 아! 방금 그 신도들이 말했던 것 같아. 선인에게 도움을 청하려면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고. 하지만 우리에겐 돈 될 만한 게 없잖아. 게다가 넌 신의 눈도 없고. 아! 맛있는 걸 만들어서 주면 어떨까? 맛있는 음식의 유혹을 이겨낼 사람은 없잖아. 응, 맛있는 거 분명 성공할 거야. <laughs> 빨리 만문집사에 가서 요새 유행하는 맛있는 요리 레시피를 찾아보자.
이 호법 선중 야차록만 필요하신 건가요?
네, 잔돈은 됐어요.
통이 아주 크시네요. 감사합니다.
저 사람 칠뜨기 천군 아니야? 여기서 또 만났네. 저 사람이 방금 샀던 책이 호법선중 야차록이었던 것 같은데? 선인과 관련된 책이었던 것 같아. 선인이 어째서 자신에 관한 책을 사는 거지? 왜, 그랬어? 어디가 수상했는데? 그러니까 저 사람에겐 소원을 들어줄 힘이 없다는 뜻이야? 책 내용을 확인해볼 필요가 있겠어. 뭔가 약점을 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 안녕, 호법선중 야차록을 사고 싶어.
어? 그 옛날 책이 언제 이렇게 인기가 많아졌지? 젊은 사람이 다 찾고 책꽂이에서 직접 가져오면 돼.
아, 이 책이야. 무슨 내용인지 빨리 봐봐.
태고시대 리월은 장독과 악한 것들로 가득했다. 전폐한 마신의 잔해가 증오와 원한을 속세에 퍼뜨려 요마가 되었고, 요마가 들끓을 때마다 역병, 요괴, 이변이 함께 생겨났다. 이에 암왕제군께서 선인 중에 야차를 불러와 요마를 제거하라 하셨다. 그들은 바위의 신께 호법을 위해 살생하고 제액을 멸하겠다고 맹세했지만 기나긴 혈전 속에서 업장에 사로잡혀 마신의 원한에 물드는 건 불가피한 법. 그들은 두려움에 빠져 미치거나 서로 죽이거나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됐다. 가장 강한 선중야차 다섯 중 셋은 비명횡사했고 한 명은 행방불명이 됐는데 천년의 고난 끝에 결국 항마대성 한 명만이 남게 됐다. 깊은 밤 고운각에 비친 달빛과 적화주의 피리꾼만이 그를 기억하고 있다.
이건 리월을 수호하는 선중야차들에 관한 책이야. 리월의 사료에서 인기 없는 일파인 것 같네. 뭐 눈여겨볼 만한 거라도 있어? 책의 내용은 마신전쟁 시대에 패배한 마신의 원형으로 전염병과 귀신, 괴물이 탄생했다는 거야. 전부 엄청난 재난이잖아. 에? 설마 전에 마주쳤던 사악한 기운이 가득한 추추족들, 책에서 말한 괴물은 아니겠지?
책에서는 마신의 원한과 천년 동안 싸운 야차들도 업장에 얽매일 거라고 했어. 마신의 원한에 물든 야차는 종종 형용할 수 없는 공포와 분노, 고통에 빠진대. 어휴, 힘들게 천년이나 리월을 수호했는데 보답은커녕 이런 고통에 시달리다니 정말 불쌍하다. 총 5명의 야차 중에 지금까지 살아있는 건 단 한 명이래. 그 천군과 관련이 있는 건 아니겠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사람은 아니야. 그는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견딜 수 있는 인물이 아닌 것 같아. 응, 책의 핵심 내용은 방금 다 정리했잖아. 그러니까 사악한 기운으로 가득한 추추족, 천군과 야차와의 관계가 이번 사건의 의문점이야. 현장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돼. 절운간의 안개를 걷어버리고 진실을 밝히자고. 헤헤, 사실 그가 진짜 선인이면 좋겠어. 그리고 그의 구마술법은 진짜 같거든. 하지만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큰 법이잖아? 그러니까 미리 제대로 조사해봐야지. 다시 망사객장 쪽으로 가보자고.
내 명에 따라 악귀는 물러가라! 물러가! 물러가라니까!
큰일이다! 천군의 힘이 안 통하는 것 같아. 근처에 평범한 시민들이 있다고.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어. 우리가 나서자.
이럴 수가. 백무금기 비록이 안 먹히다니. 추추족이 내뿜는 사악한 기운이 더 강해졌나?
백무금기 비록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아, 그래, 그거였어. 선인의 증표. 증표에 선인의 힘이 남아있잖아. 저번에도 이걸 써서 괴물이 도망갔던 거구나.
뭘 중얼거리고 있는 거야? 이건 내가 잠을 설쳐서 힘이 온몸에 퍼지지 못해서 그런 거라고. 다시 한번 기회가 온다면.
사악한 추추족이 저쪽으로 갔으니 그럼 네가 가서 처치할래?
이 몸은 방금 힘을 너무 많이 써서 몹시 피곤해. 몸 상태만 좋았어도 저 요마들을 쓸어버릴 텐데.
휴, 역시 허세 대마왕이었어. 안 그래? 여행자, 우리가 쫓아가보자. 원소 시야를 쓰면 쉽게 추격할 수 있을 거야. 어라? 저건 항마 대성이잖아. 역시 추추족을 벌써 처리했어. 진짜 선인은 뭘 알고 있는지 가서 물어보자.
너흰 전에 봤던 난 이 주변에 요마에 씌인 생물을 처치하고 있었어. 아무래도 내가 너희를 방해한 것 같군.
왜? 왜 우리한테 미안하다는 말투지? 여기서 요괴를 퇴치하고 있었다며. 뭐가 우릴 방해했다는 거야?
이 마물의 변이도 나로부터 시작된 거거든. 날 더럽힌 업장 때문이지.
변이, 업장... 아, 설마? 맞아. 소한테 호범야차라는 호칭이 있었던 것 같아. 그랬구나. 소 정말 불쌍해. <laughs>
수백 년 전 그 문인들의 시시콜콜한 잡담 말이지. 인생 무상, 모든 게 고통이거늘 야차에게 동정과 눈물은 필요 없어. 고인이 된 내 동료들도 후손이 그렇게 평가하는 걸 좋아하지 않을 거야.
아, 에이, 그렇다면 미안해.
괜찮아. 난 요마의 기운이 풍겨오는 동천을 소탕하러 가려던 참이었어. 그럼 이만 가볼게.
같이 가자. 우리가 도와줄 수 있을 거야.
됐어. 혼자 다니는 게 편해. 게다가 이 변이도 나 때문이니.
아, 그럼 조금 전 실례에 대한 사과라고 치자. 어? 괜찮지?
따라와.
그럼 소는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계속 업장의 고통을 견디고 있었던 거야?
고통은 오랫동안 살업을 해온 것에 대한 대가야. 이미 각오하고 있었어. 다만 요 몇 년 사이에 업장이 넘쳐나서 생명들까지 물들일 줄이야. 반성하고 있어.
으이, 사악한 기운 때문에 솜털이 곤두서는 것 같아.
난 나자의 춤으로 이곳의 업장을 끊을 거야. 너흰 마음 편안히 먹고 마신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해.
나자의 춤, 그게 바로 호법야차로서 부여받은 힘이지? 아, 그러고 보니 소는 마물 앞에서만 가면을 쓰는데 그 철성 확진 천군은 항상 사람들 앞에서 일부러 가면을 쓰더라.
철성 확진 천군. 처음 듣는 선인인데?
에이, 그냥 무례한 사기꾼이야. 일단 전투에 집중하고 이 얘기는 나중에 하자.
요마에 물든 생물이 이렇게나 많다니 이상해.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까 말했던 철성 확진 천군은 무슨 말이야?
내가 말해줄게.
소원을 들어주는 선인이란 허풍에 속아 넘어가다니.
그러는 넌 선인인데 소원을 들어주는 능력 같은 거 없어?
예로부터 리월에 노력 없이 얻을 수 있는 건 없었어. 수천 년 전 리월의 백성들이 원했던 건 거처를 지켜줄 수 있는 힘이었지.
하지만 요즘 사람들에겐 소원을 들어주는 선인이 더 매력적인가 보군.
뭐 시대가 어떻게 변했든 상관없어. 난 제구님의 본래 뜻만 받들 뿐이니까.
페이몬이 또 말 실수를 했나봐. 맞다! 그 가짜 선인은 백무금기 비록을 가지고 있었어. 그걸로 구마도 했고.
그럴 리가. 어리석긴. 구마는 마귀를 쫓는 거지 죽이는 게 아니야. 어쩐지 요괴가 모여든다 했어. 이러다간 내가 감당할 수 없겠어. 그자에게 있는 백무금기 비록을 회수해야 해.
<laughs> 역시 내 짱친이야. 페이몬도 그렇게 생각했어. 우릴 속인 놈은 혼쭐 좀 내줘야지. 헤헤, 마침 우리 쪽엔 진짜 선인이 있잖아? 소가 손 좀 봐주면 그 자식 더는 선인 행세 못하겠지?
안 돼. 난 요괴만 물리칠 뿐 사람은 해치지 않아.
해치라는 뜻이 아니잖아.
그자의 악행을 멈추는 게 분명 리월에게도 유익한 걸 테지. 몽유재경법이라는 술법이 있어. 원래 자는 동안 영과 육을 분리해 수행하는 데 쓰이지만 이 방법으로 다른 사람의 영혼도 불러올 수 있지.
우와, 진짜 선법이잖아.
이 술법은 의식을 준비해야 해. 가서 향로랑 등불 7개, 그리고 온도를 낮출 만한 물건들 좀 구해다 줘.
온도를 낮출 만한 물건이라 서리 꽂히면 되겠지? 하지만 향로랑 등불 7개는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는 거잖아.
천형산 남쪽 상로 주변에 야차석상 본 적 있지? 예전 리월 백성들은 그 근처에 사당을 지어 야차에게 공양했어. 거기 가면 제사용품들도 찾을 수 있을 거야. 다 찾고 밤이 되면 야차석상으로 다시 날 찾아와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줄게.
푸른 물과 산 위에 영원히 논일고 속세에서 한가로이 부채질하네.
저기, 방해해서 미안한데.
그거 참 희한한 일이군. 사당에 와서 신선을 찾지 않고 오히려 향로를 가져가려 하다니. <laughs>
우리도 무례한 요구인 거 아는데 잠깐만 좀 쓰면 안 될까?
몽유 재경법 의식에 필요한 거지?
아, 어떻게 알았어?
이곳에 너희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오래 머물렀기 때문이지. 진심이 닿은 덕분인지 선법도 몇 가지 깨우쳤다네.
그런 일이 가능하다니.
자, 자, 어서 가져가게. 이렇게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것도 기쁜 일이지. 더 이상 여기 남아봤자 아무 의미 없으니까. 난 신경 쓰지 말고 어서 원하는 걸 가져가.
이 향로 정말 괜찮은 거겠지? 이 사당처럼 낡진 않았으니까. 향로 다음은 근처에 있는 칠성등도 찾아야 하지? 빨리 가보자. 여기서 쓸만한 건 다 챙긴 것 같아. 가기 전에 그분한테 인사라도 하자. 응? 왜 아무도 없지? 아깐 분명 여기 있었는데.
필요한 물건만 가지고 갈 줄 알았는데 내 행방까지 신경 쓸 줄이야.
아! 아까 그 목소리야. 어디 있는 거야?
내 몸은 1000년 전에 이미 없어졌어. 너희가 방금 본 건 부세 유용법이 만들어낸 허상이지. 너희들이 부세 유용법에 필요한 향로와 칠성 등을 가져갔으니 당연히 내가 안 보이는 거네. 난 원래 야차 중에서 보잘것없는 선인이었는데 암왕제군께서 내게 동작이란 이름을 내려주셨지. 그리고 수천 년 전 실력이 부족해 전투 중 목숨을 잃었어. 오늘은 내 기일이야. 지금의 리월을 보는 게 내 마지막 소원이어서 이렇게 주제넘게 의식을 행한 거야. 그나저나 너희들은 항마 대성이 보내서 온 거지?
뭐야, 아는 사이였어?
너희한테서 그의 기운이 느껴져. 점점 더 강해지는 업장의 기운도. 하, 수천 년 동안 계속 그런 고통을 견디고 있었던 건가? 정말 면목 없군.
그런 말 마. 동작씨도 리월을 위해 목숨을 바쳤잖아.
목숨이 귀하긴 하지만 항마 대성이 짊어진 것에 비하면 죽음도 일종의 해방일 뿐이지.
흐이, 동작씨.
하하, 이런, 생일은 즐거운 날이지만 기일은 결국 슬퍼지기 마련이네. 부세 유영법의 효력이 거의 끝나가는군. 그럼 잘 있게. 항마 대성한테 안부도 좀 전해주고. 제대로 된 흐로어 구이를 한 번 더 먹어보고 싶구나. 거센 파도 속에서 흐로어를 찾고 눈보라 부는 산으로 돌아와 요마를 죽이네.
아, 벌써 사라졌어. 누군가 동작이라고 하는 이 야차를 기억해줬으면 좋겠네. 아, 우리도 갈까? 나중에 시간 있을 때 분향하러 오자.
의식에 필요한 도구는 다 구한 건가? 이 향로와 칠성 등은 모양이 아주 완벽해. 마치 선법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것 같군. 어디서 난 거지?
동작씨가 너한테 안부도 전해달라고 했어.
동작. 그렇군. 확실히 그의 느낌이 녹아있어. 동작도 아직 리월을 놓지 못한 거겠지. 지금의 리월을 보고 편히 쉴 수 있었으면 좋겠군. 그럼 의식 준비를 시작하지. 향로는 가장 귀한 정중앙에 놓고 칠성 등은 주변에 흩어놓아 그 사이를 차가운 물건으로 장식하면 돼. 끝나면 다음으로 넘어가지. 아, 이 정도면 됐어. 이제 몽유재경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야. 총 4단계로 진행돼. 헌향, 명상, 주문, 활쏘기.
으이, 뭐가 이렇게 복잡해?
선법은 절운의 선인들이 천년을 들여 깨우친 것이야. 그 속에 있는 심오함을 결코 소홀히 해선 안 돼. 안 그러면 너 자신이 삼켜지고 영혼이 몸과 분리되어 영영 돌아올 수 없을 테니까.
아, 미안. 내가 또 말 실수했네. 아이.
헌향은 암왕제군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향로에 향을 피우는 거야. 명상은 모든 잡념을 버리고 술법 대상의 모습을 머리에 각인시키는 거지. 주문은 엄한 목소리로 대바야차여 삼시를 가두소서 라고 소리내 읽으면 돼. 활쏘기는 두 야차 조각상을 향해 각각 화살 한 발을 쏘아 사역을 계약하는 거지. 이상 없으면 그 사람의 영혼이 이곳에 나타날 거야. 더 궁금한 게 없으면 바로 시작하지.
다음은 명상이야. 그 사기꾼의 모습을 떠올려야 한다니 짜증나네. 삼시를 가두소서! 소가 말한 대로 의식을 완료했어.
그저 그렇군. 나머진 나한테 맡겨. 너희들은 그를 맞이할 준비를 해.
여긴 너희들 뭔가 낯이 익은데 내 몸이 왜 이러지? 이 무게가 안 느껴질 만큼 가벼워. 선법? <laughs> 감히 선인인 내 앞에서 선인인 척을 하다니 겁도 없구나. 그나저나 여긴 어딘가? 난 분명 망서객잔에서 편히 자고 있었는데. 맞아. 그랬던 거군. 역시 나야. <laughs> 난 꿈을 꾸고 있는 거구나.
정말 답이 없는 녀석이네. 이래선 계획대로 될 수 없겠어.
그래서 어쩔 건데 이 선인님의 꿈속에서 감히 뭘 하려는 거지?
응, 시작하자.
이 어찌나 무례한가! 내 신도들은 어딨지? 아파! 이거 놔! 그만해! 항복할게! 으아! 믿어! 믿고 말고! 아주 영혼이 가출할 정도로 맞았네. 에이, 너희 같은 사람을 만나다니 재수도 없지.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을 테니 한 번만 봐주쇼, 선인님들.
우린 선인이 아니야. 영혼은 우리가 불러냈지만 진짜 선인은 이쪽이라고.
선인인 척하며 여기저기 사기를 치고 유마도 제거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다니. 언젠가 벌을 받고 악의 유혹에 빠져 영영 돌아오지 못할 길을 걷게 될 것이야.
당신은
소의 기세에 눌려서 말도 안 나오나 봐.
선인님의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예? 정말입니까? 죽기 전에 항마 대성이자 호법야차이신 본인을 직접 만나 뵙게 될 줄이야.
너도 소에 대해 알고 있어?
당연하지. 줄줄 외울 수 있다니까. 할아버지께서 민속학자셔서 어릴 때부터 항마대성 이야기를 듣고 자랐거든. 그래서 지금도 야차에 관한 책을 수집하고 있어. 근데 할아버지 유품에서 백무금기 비록을 찾은 뒤부터 처음엔 그냥 선인 흉내내는 걸 좋아한 것뿐이었는데 점점 잘못된 길로 빠져들었지.
그런 과거가 있었구나. 그럼 넌 소의 열혈 팬인 거네?
맞아. 진짜 항마대성님을 만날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마치 꿈만 같아.
우리도 그럴 생각은 없었어.
오늘 이 기회로 항마대성님 앞에서 맹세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더는 선인의 명성을 더럽히지 않고 악 대신 선을 행하면서 얌전히 살게요.
네가 한 맹세를 기억하겠다. 이만 가봐.
감사합니다. 절 용서해 주셔서. 그리고 리월을 위해 하신 모든 것에 감사드려요.
헤이, 마지막 말에 진심이 담겨 있었어. 이젠 더 이상 사기치지 않겠지? 참! 아직 백무금기 비록을 못 받았잖아. 맡겨줘. 우리가 날이 밝자마자 망사객잔에 그를 찾으러 갈 테니까. 사장님, 여기 철성 확진천군 있지?
철성 확진 천군이면 그 가면 쓴 가짜 선인 말하는 거지? 여기에 등록된 이름은 왕평안이야.
그는 이미 퇴실했어. 혼자 여행하러 가겠다면서. 참! 가기 전에 말하는 꼬마 선령을 데리고 있는 여행자가 찾아오면 이 편지를 전해주라고 했어.
말하는 꼬마 선령? 누구?
그가 말한 여행자가 바로 너 같은데? <laughs> 자, 여기 편지.
아, 우리한테 편지까지 쓰다니 새로운 사기 수법 아니겠지? 아이, 빨리 열어봐. 궁금하단 말이야. 어? 편지 말고 다른 것들도 남겨뒀네. 아, 안에 백무금기 비록도 있어. 이렇게 말 잘 듣는 나쁜 놈은 정말 오랜만에 보네. 맞아. 아, 참, 빨리 소한테 백무금기 비록을 갖다 줘야지. <laughs> 역시 여기 있었네. 백무금기 비록을 받아왔어. 자, 여기.
수고했어.
주문하시겠어요?
흘호어구이 하나.
네, 바로 만들어 드릴게요.
어? 웬일로 행인 두부를 안 먹어? 소답지 않네.
이건 동작이 생전에 좋아했던 거야. 그냥 무슨 맛인지 궁금해서.
아휴, 그랬구나.
거센 파도 속에서 흐로를 찾고 눈보라 부는 산으로 돌아와 요마를 죽이네. 더 할 얘기 남았어? 난 혼자 먹는 게 편해서.
응, 페이몬이랑 여행자는 조용히 멋지게 퇴장하자.